그 여인은 매일 저녁 작은 언덕에 올랐습니다. 동쪽을 바라보았습니다. 영월 쪽을, 남편이 떠난 그곳을. 열여덟에 이별했고 그 이별이 영원히 될 줄은 몰랐습니다. 다리 하나를 사이에 두고 손을 놓았을 뿐인데 그것이 이승에서의 마지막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 다리를 영이별 다리라 불렀습니다. 영영 건너간 다리, 다시는 돌아오지 못한 다리. 그리고 그 다리 이쪽에 남겨진 여인은 육십사 년을 홀로 살았습니다. 오늘은 조선에서 가장 오래 울었던 왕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단종의 아내 정순왕후 송씨. 이 이야기가 끝날 때쯤이면 아마 마음 한켠이 묵직해지실 겁니다. 그 여운을 함께 나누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그 작은 응원이 이런 이야기를 계속 들려드릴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천사백사십 년 전라도 정읍의 한 양반가에서 여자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여산 송씨 집안. 아버지 송현수는 온화한 성품의 선비였고 왕실과도 인연이 깊은 가문이었습니다. 송현수의 누이, 그러니까 이 아이의 고모는 세종대왕의 여덟째 아들 영응대군에게 시집을 갔으니 왕실의 며느리였던 셈이죠. 그리고 송현수 자신은 수양대군과 어릴 적부터 함께 뛰놀던 죽마고우였습니다. 아이는 자라면서 공손하고 검소한 성품을 지녔다고 전해집니다. 아버지를 따라 한양으로 올라온 이 소녀가 어떤 운명 속으로 걸어 들어가게 될지는 아무도 몰랐을 겁니다. 천사백오십이 년 문종이 승하했습니다. 열두 살 어린 세자가 왕위에 올랐으니 바로 단종입니다. 이 아이에게는 어머니가 없었습니다. 어머니 현덕왕후는 단종을 낳은 지 하루 만에 세상을 떠났고 아버지 문종마저 일찍 돌아가셨으니 열두 살 소녀는 세상에서 가장 높은 자리에 앉았지만 세상에서 가장 외로운 아이였습니다. 곁을 지켜줄 어른이라고는 열여덟 명의 숙부들 뿐이었는데 그 숙부들의 눈에는 야심이 서려 있었습니다. 그중 한 사람, 수양대군, 그는 조카를 걱정하는 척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하께서 어리신 몸으로 즉위하시어 위로는 모후에 보호하시는 힘이 없고 아래로는 어진 왕비의 도움이 없으시니 왕비를 맞아들여야 합니다. 그 말은 배려가 아니었습니다. 포석이었습니다. 수양대군은 자신의 오랜 벗 송현수의 딸을 추천했습니다. 권력욕이 없는 친구의 딸이라면 자신의 계획에 방해가 되지 않을 거라 판단한 것이죠.
천사백오십사 년 정월, 열다섯 살 소녀가 간택을 받았습니다. 성품이 공손하고 검소하여 가히 종묘를 영구히 보존할 만한 인물. 그것이 조선 최초의 왕비 간택이었습니다. 열다섯 살 소녀는 열네 살 소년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근정전에서 왕비로 책봉되던 날 그녀는 알았을까요? 이 혼인이 축복이 아니라 비극의 시작이라는 것을. 시부모도 없고 수렴청정을 해줄 시할머니조차 없는 궁궐. 열네 살 왕과 열다섯 살 왕비, 이 어린 부부가 의지할 수 있는 건 오직 서로뿐이었습니다. 세상 모든 것이 불안했지만 적어도 둘이 함께라면 견딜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궁궐의 봄은 너무 짧았습니다. 왕비가 된 지 일 년 반, 천사백오십오 년 윤유월, 수양대군이 움직였습니다. 단종을 보살피던 혜빈 양씨가 제거되고 단종의 편이었던 금성대군이 유배되었습니다. 겁에 질린 열다섯 살 소녀는 결국 숙부에게 왕위를 넘겨야 했습니다. 나라를 다스릴 능력이 없으니 숙부에게 왕위를 물려주겠다. 그 말이 그 어린 소년의 입에서 나왔을 때 옆에 서 있던 왕비의 심정은 어떠했을까요? 단종은 상왕이 되었고 송씨는 의덕 왕대비가 되었습니다. 왕대비라는 이름은 화려했지만 그것은 빈 껍데기였습니다. 새 왕 세조의 눈치를 보며 숨죽이고 살아야 하는 나날. 그래도 남편이 곁에 있었으니까, 적어도 살아있었으니까. 하지만 비극은 아직 시작도 되지 않았습니다. 천사백오십육 년 유월 집현전 학사 성삼문, 박팽년, 이개, 하위지, 유응부, 유성원 여섯 명의 충신이 어린 왕을 다시 왕좌에 올리려 했습니다. 단종복위 운동. 하지만 발각되었습니다. 피바람이 불었습니다. 성삼문은 아버지와 함께 능지처형을 당했고 젖먹이까지 살해되었습니다. 아내와 딸들은 관비가 되었고 가사는 몰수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칼날은 정순왕후의 친정에도 닿았습니다. 아버지 송현수, 수양대군의 죽마고우였던 그 사람이 단종 복위 모의에 연루되었다는 이유로 처형되었습니다. 친구의 딸을 왕비로 올려놓고 그 친구를 죽인 것입니다. 소녀는 아버지를 잃었습니다. 어머니와 형제들은 노비가 되어 흩어졌고 친정은 풍비박산이 났습니다. 그녀는 이제 남편 하나만 남은 것이었습니다. 그 남편마저 곧 빼앗기게 될 줄은 이때는 몰랐을 겁니다. 천사백오십칠 년 유월 세조는 단종을 노산군으로 강등시켰습니다. 왕에서 상왕으로, 상왕에서 군으로, 그리고 강원도 영월로 유배를 보냈습니다. 의덕 왕대비 송씨는 군부인으로 격하되었습니다. 왕비에서 왕대비로, 왕대비에서 군부인으로 이름이 바뀔 때마다 그녀의 세상은 한 겹씩 무너져 내렸습니다. 유배 가는 남편을 따라갈 수 없었습니다. 죄인의 아내는 함께 갈 수 없는 법이었으니까요. 어떤 야사에는 이별 전날 밤 두 사람이 동대문 밖 청룡사의 우화루에서 마지막 밤을 보냈다고 전합니다. 우화루, 비가 꽃처럼 내린다는 뜻의 그 누각에서 그날 밤 정말로 비가 내렸는지는 알 수 없지만 눈물은 분명히 내렸을 겁니다. 그리고 다음 날 열여덟 살 여인은 열일곱 살 남편의 뒤를 따라 걸었습니다. 궁궐에서 나와 한양도성을 빠져나가는 길, 청계천 위에 놓인 작은 다리 하나, 그 다리 위에서 두 사람은 멈춰섰습니다. 더 이상은 따라갈 수 없는 곳이었습니다. 열일곱 살 소년이 돌아보았을까요? 열여덟 살 아내의 눈물을 보았을까요? 역사는 이 순간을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사람들은 이 다리를 이렇게 불렀습니다. 영이별 다리, 영영 건넌 다리. 나중에 한자로 옮겨 영도교라 했지만 백성들은 그저 영이별이라 불렀습니다. 영원히 건너가 버린 사람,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사람. 그 다리를 건너는 남편의 뒷모습을 그녀는 얼마나 오래 바라보았을까요? 그것이 이승에서의 마지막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다시 만나지 못했습니다. 남편이 떠난 뒤 그녀는 궁궐에서도 쫓겨났습니다. 갈 곳이 없었습니다. 친정으로 돌아가려 했지만 친정은 이미 사라진 뒤였습니다. 아버지는 죽고 어머니와 형제들은 노비가 되어 흩어졌으니 한 나라의 왕비였던 여인이 하룻밤 사이에 갈 곳 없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래도 남편이 살아있다는 것만으로 버틸 수 있었습니다. 영월에서 무사히 지내고 있을 거라고, 언젠가는 돌아올 거라고 그렇게 믿고 싶었을 겁니다. 하지만 넉 달 뒤 천사백오십칠 년 시월 소식이 왔습니다. 영월에서 온 소식.
노산군이 사사되었다는 소식. 열일곱 살, 겨우 열일곱 살. 어떤 기록은 사약을 받았다 하고 어떤 기록은 목이 졸렸다 합니다. 그리고 그의 시신은 동강에 버려졌다고 전해집니다. 감히 시신을 거두는 자는 삼족을 멸하겠다는 어명이 내려졌으니 아무도 그 주검 곁에 다가가지 못했습니다. 다만 영월의 호장 엄흥도라는 사람만이 목숨을 걸고 시신을 거두어 묻었다고 하죠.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열여덟 살 여인은 어떤 소리를 냈을까요? 아니, 어떤 소리도 내지 못했을지 모릅니다. 울음조차 나오지 않는 슬픔이 있습니다. 숨이 끊어지는 것 같은데 죽지 않는 고통이 있습니다. 그런 밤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 밤 이후 그녀의 시간은 멈추었습니다. 이 여인이 이 뒤로 어떻게 살았는지 궁금하시다면 조금만 더 함께 해주세요. 아직 구독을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눌러주시면 이런 조선의 깊은 이야기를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남편이 죽자 그녀의 신분도 끝까지 떨어졌습니다. 군부인에서 다시 서인으로, 서인, 평민도 아닌 관비, 나라의 노비가 된 것입니다. 한 나라의 왕비였던 여인이 노비가 되었습니다. 야사에 따르면 이때 한 양반이 세조에게 청을 올렸다 합니다. 노산군의 아내를 제집 종으로 달라고. 세조는 차마 그 청까지는 들어주지 못했습니다. 대신 이런 명을 내렸습니다. 신부는 노비이되 노비로서 사역할 수 없게 하라. 아무도 범하지 못하게 하라. 그것이 세조가 할 수 있는 마지막 양심이었을까요? 친구의 딸을 왕비로 만들어 놓고 그 친구를 죽이고 그 사위를 죽이고 남은 딸에게 노비의 이름을 씌운 사람. 그러면서도 집과 식량을 보내왔다 합니다. 그녀는 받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단 한 번도 세조의 도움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그녀가 지킬 수 있는 마지막 자존심이었을 겁니다. 그녀는 동대문 밖 숭인동 청룡사 근처에 초막을 지었습니다. 머리를 깎고 비구니가 되었다고도 전해집니다. 함께 궁을 나온 시녀 몇 명이 끝까지 곁을 지켰습니다. 그 시녀들은 왜 떠나지 않았을까요? 주인이 왕비였을 때도 노비가 되었을 때도 한결같이 곁에 있었던 사람들. 아마도 그 여인의 진심을 알았기 때문이겠지요. 초막 뒤편에는 작은 언덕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매일 아침, 매일 저녁 그 언덕에 올랐습니다. 동쪽을 바라보았습니다. 영월 쪽을. 남편이 떠난 곳, 남편이 죽은 곳, 남편이 묻힌 곳, 그리고 통곡했습니다. 그 곡소리가 얼마나 컸던지 산 아래 마을까지 들렸다고 합니다. 마을 여인들이 그 소리를 듣고 따라 울었다고 전해집니다. 땅을 한번 치고 가슴을 한번 치며 동정곡을 했다고요. 사람들은 그 언덕을 동망봉이라 불렀습니다. 동망봉, 동쪽을 바라보는 봉우리. 훗날 영조가 이 이야기를 듣고 친히 동망봉 세 글자를 써서 바위에 새기게 했다고 합니다. 안타깝게도 일제강점기 때 이곳이 채석장이 되면서 그 바위는 깨져 사라졌습니다. 바위는 사라졌지만 그 여인의 울음소리는 오백 년이 지난 지금도 이름 속에 남아 있습니다. 살아야 했습니다. 울고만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밥을 먹어야 했고 숨을 쉬어야 했고 살아있어야 했습니다. 왜 살았을까요? 죽지 않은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아마도 남편의 명복을 빌어야 했으니까. 남편을 기억하는 사람이 이 세상에 한 명은 있어야 했으니까. 세조의 도움을 거부한 그녀는 시녀들과 함께 생계를 이어가야 했습니다. 동냥을 했습니다. 옷감을 짰습니다. 명주로 댕기를 만들고 저고리 깃을 만들어 시장에 내다 팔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청룡사 근처 낙산의 바위 밑에서 샘물이 흘러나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 물에 명주를 담갔더니 자주색으로 물이 들었습니다. 바위 근처에 자지초라는 풀이 자라고 있었던 거죠. 자주빛을 내는 풀. 사람들은 그 샘을 자지동천이라 불렀습니다. 자주빛 풀이 넘치는 샘물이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어떤 이들은 이렇게도 말했습니다. 왕비의 피눈물이 스며든 물이라 자주색으로 물든 것이다. 그녀는 매일 그 샘물에서 비단을 염색하고 옆에 바위에 널어 말렸습니다. 한나라의 왕비가 바위 위에 빨래를 널고 있는 모습, 그것을 지켜보는 마을 여인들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그래서 시장이 만들어졌습니다. 여인시장. 마을의 아녀자들이 정순왕후를 돕기 위해 만든 시장입니다. 처음에는 먹을 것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끼니거리를 들고 줄을 서서 찾아왔다 합니다. 어찌나 많이 찾아왔던지 긴 행렬이 생길 정도였다고요. 조정에서 이를 알고 금지시켰습니다. 그러자 여인들은 꾀를 냈습니다. 정순왕후의 집 근처에 남자는 출입할 수 없는 여자들만의 채소 시장을 열었습니다. 채소를 파는 척하면서 몰래 먹을 것을 모아 정순왕후에게 가져다 준 것입니다. 당시 한양의 아낙네들은 정순왕후의 자주빛 옷감을 팔아주기 위해 일부러 자주끝동을 입었다고도 전해집니다. 권력은 그녀에게서 모든 것을 빼앗았지만 백성들의 마음만큼은 빼앗을 수 없었던 모양입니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세조가 죽었습니다. 예종이 즉위했다가 곧 죽었습니다. 성종이 왕이 되었습니다. 연산군이 왔다 갔습니다. 중종이 즉위했습니다. 왕이 다섯 번 바뀌는 동안 그녀는 같은 자리에 있었습니다. 동대문 밖 초막에서 매일 동망봉에 올라 매일 동쪽을 바라보며 그녀는 평생 무명옷만 입었습니다. 고기와 생선을 먹지 않았습니다. 남편의 제삿날에는 금식하며 하루 종일 영월 쪽을 향해 절을 올렸다 합니다. 계절이 바뀌고 해가 바뀌고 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이 지나고 삼십 년이 지나도 그녀의 아침은 같았습니다. 동망봉에 오르는 것으로 시작해서 동망봉에서 내려오는 것으로 끝나는 하루. 사람들이 물었을 겁니다. 왜 아직도 그러고 계십니까? 벌써 몇십 년이 지났는데요. 그녀는 아마 대답하지 않았을 겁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슬픔에는 유효기간이 없으니까요. 다만 그녀에게 작은 위안이 되어준 사람이 있었습니다. 시누이 경혜공주의 아들 정미수. 단종의 누나 경혜공주는 해주정씨 정종에게 시집갔는데 남편이 연좌되어 죽은 뒤 관비가 되었다가 풀려난 비운의 공주였습니다. 경혜공주의 아들 정미수를 정순왕후는 양아들처럼 거두었습니다. 그 아이가 자라서 그녀의 말년을 돌보아 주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경혜공주도 먼저 세상을 떠났고 의지하던 정미수마저 오십여 세에 먼저 죽었습니다. 그녀는 양아들마저 앞세운 것입니다. 곁에 있던 시녀들도 하나둘 세상을 떠났습니다. 함께 울어주던 사람이 떠나고, 함께 빨래를 널던 사람이 떠나고, 함께 동망봉에 오르던 사람이 떠나고, 결국 그녀 혼자 남았습니다. 여기까지 함께 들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여인의 마지막이 어떠했는지, 그리고 오백 년 뒤에 일어난 일까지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천오백이십일 년 중종 십육 년 여든두 살이 된 정순왕후 송씨가 마지막 숨을 내쉬었습니다. 열다섯의 왕비가 되어 열여덟의 남편과 이별하고 육십사 년을 홀로 살다가 여든둘에 눈을 감은 것입니다. 죽기 얼마 전 중종이 노산군의 묘를 찾아 봉분을 세우고 제사를 지내라는 명을 내렸답니다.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여든 넘은 노파의 눈에서 다시 눈물이 흘렀을 겁니다. 육십 년 넘게 아무도 돌보지 않던 남편의 무덤에 누군가 찾아가 절을 올린다는 소식, 그것만으로도 감사했을 겁니다. 그녀가 눈을 감았을 때 남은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자신이 묻힐 한 평의 땅도 없었습니다. 노비의 신분이었으니까요. 결국 해주 정씨 종중의 배려로 경기도 양주의 한 언덕에 묻혔습니다. 대군부인의 예로 장례가 치러졌다고는 하지만 남편 곁에는 가지 못했습니다. 단종은 영월에 묻혀 있고 정순왕후는 남양주에 묻혀 있으니 살아서도 헤어지고 죽어서도 함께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녀가 세상을 떠난 뒤에도 오랜 세월이 흘렀습니다. 중종 때 조광조가 복위를 건의했지만 거절당했고 그 후로도 여러 번 시도가 있었지만 번번이 무산되었습니다. 단종이 죽은 지 이백사십일 년이 지난 뒤 천육백구십팔 년 숙종 이십사 년 송시열과 김수항의 거듭된 건의 끝에 드디어 단종이 복위되었습니다. 노산군이라는 이름이 벗겨지고 다시 단종이라는 이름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내에게도 드디어 정순왕후라는 이름이 돌아왔습니다. 시호를 내릴 때 숙종은 그녀의 능에 사릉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사릉, 그리워할 사자를 썼습니다. 평생을 남편을 그리워하며 살았던 여인의 무덤에 그리움이라는 이름을 새긴 것입니다. 전해지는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사릉 뒤편에 심은 소나무들이 모두 동쪽으로 고개를 숙이며 자란다는 이야기. 영월 쪽으로, 단종이 잠들어 있는 장릉 쪽으로 살아서 육십사 년을 동쪽을 바라보았던 여인이 죽어서도 나무를 통해 같은 곳을 바라보고 있다는 전설. 진실인지 아닌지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를 만들어낸 것은 그녀의 그리움이 얼마나 깊었는지를 모두가 알고 있었기 때문이겠죠. 천구백구십구 년 사월 정순왕후가 죽은 지 사백칠십팔 년이 지난 뒤 남양주 사릉 앞에 서 있던 소나무 한 그루를 영월 장릉 앞으로 옮겨 심었습니다. 정령송. 비록 육신은 멀리 떨어져 있지만 영혼만이라도 만나라는 뜻이었습니다.
오백 년이 넘는 세월이 흐른 뒤에야 한 그루 소나무를 통해서라도 두 사람은 다시 가까워진 것입니다. 열다섯에 만나 열여덟에 헤어진 두 사람, 함께한 시간은 삼 년, 떨어져 있던 시간은 육십사 년, 그리고 죽어서도 떨어져 있던 시간은 사백칠십팔 년. 그 긴 세월 동안 그녀는 단 하루도 남편을 잊지 않았습니다. 동망봉에 올라 동쪽을 바라보던 그 여인, 자주빛 염료에 손을 물들이며 하루를 버텼던 그 여인, 세조의 도움을 끝내 거부했던 그 여인, 무명옷만 입고 고기를 끊고 제삿날이면 금식했던 그 여인, 정순왕후 송씨. 그녀의 육십사 년은 사랑이었을까요? 집념이었을까요? 그리움이었을까요? 복수였을까요? 아마도 그 모든 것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의 다른 이름은 기다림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이미 올 수 없는 사람을 알면서도 기다린 것. 그것이 정순왕후의 육십사 년이었습니다. 지금도 서울 숭인동에 가면 청룡사가 있고 정업원 터가 있고 동망봉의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청계천에는 영도교가 놓여 있습니다. 오백 년 전 한 소녀가 남편의 손을 놓았던 그 자리, 다리 위를 지나는 사람들은 이 다리가 품고 있는 이야기를 알고 있을까요? 영영이별, 영이별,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사람을 보내고 육십사 년을 기다린 여인의 이야기. 오늘 밤 그녀의 그리움이 여러분의 마음에 닿기를 바랍니다. 역사의 숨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